다음 대화제약 월봉 추세 하단 이탈이 없었죠. 이탈이 없었기 때문에 매수 홀딩 구간이라고 분석을 드렸었고 두 달 만에 45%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오늘까지 치면 50% 이상 상승이 나왔겠네요. 오늘도 고점 경신을 해줬기 때문에 시간외로도 2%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요. 마시는 항암제 리포락셀 중국 시장 진출 본격화 소식에 상한가가 나오고 그 뒤로 계속 추세가 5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2월 18일에 영상도 보도록 하시고 1월에 눌림매수 11,000원쯤 대기를 해라. 1조 중국 시장을 뚫었다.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1월에 많이 빠지고 있었지만 홀딩 구간이라고 했습니다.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월봉 이렇게 추세 하단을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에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사인 드렸었고 바로 이렇게 올라와 줍니다. 월봉상으로는 요 전고점 17,000원, 종가상 17,000원 안착이 중요합니다. 여기를 안착을 해줘야 돼요. 안착 못하면 맞고 떨어지는 거 경계를 하도록 하시고, 일봉 자, 상한가 다음날에 급등 한번 치고 지지를 이렇게 3개 잡아드렸죠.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하더라도 요 상한가 종가를 지키면 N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했었고요. 빠지다가 여기까지 밑에까지 안 빠지고 오늘 바로 또 반등이 나와주면서 박스 돌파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고점 박스 돌파를 살짝 빼꼼해줬죠. 이 자리에서 시간에 2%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앞으로도 여기 하단 14,000 후반대 그리고 밑에 두 개 지지 지키면 밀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밀린다 하더라도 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탈하면 이렇게 크게 빠지는 거 조심하시고, 현재는 빼꼼 올라온 자리에서 지금 16,000원을 또 1차 지지로 보시면 됩니다. 16,000원 1차 지지. 이전에 크게 올랐다가 제자리까지 빠졌고 지금도 이 흐름을 조심을 하기는 해야 됩니다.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끝까지 가지 못하고 도중에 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건 생각하면서 내려갈 때 여기 내려가는 어깨 자리, 내려가는 어깨 자리에서는 잘 정리를 해 주도록 합시다. 꺾이지 않으면 계속 홀딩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도 제가 똑같은 리딩을 줬겠죠. 만약에 꺾이면 내려가는 어깨가 나온다면 정리를 해라. 근데 올라가면 홀딩을 해라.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매도할 자리가 없었고 계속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홀딩을 했으면 되죠. 수익 극대화가 되었고 뒤에는 또 내려가는 어깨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면서 챙겼으면 되는 겁니다. 이 자리가 내려가는 어깨 자리였다.
항상 크게 올라가다가 꺾이면 분할 매도 해 주도록 합니다. 분할 매도하는 이유는 뭐야? 도중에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죠. 내 평단이 여기야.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빠질 때 찹찹찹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하면 남아있는 물량이 있을 때 또 이렇게 수익 극대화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평단이 낮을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꺾일 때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도중에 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한빛 레이저 2일 만에 20%, 넥스틸, 3A로직스, 소룩스, 미트박스, 대화제약, 알테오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축하드립니다.